뜨거워서 못 먹겠어.
맛있다. 맛있겠다.
이 치즈볼이 이번 방학 때 한 나의 2kg 정도의 퍼센테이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우, 어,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 음, 음, 뜨겁다.
뜨거워.
음,
나 4개도 안 먹었는데 엄마랑 고모가 다 먹는 거 아니야? 뜨거워서 못 먹겠어.
음, 맛있다.
오, 고소해.
엄마, 꼬마 마녀 라라 알아?
음,
꼬마 마녀 라라. 나도 모르는데 들어보긴 했는데 피피치 피츄 이렇게 하면은 날아간다 우산 타고.
음, 잘 먹어.
뜨거워.
이제 다 식었는데? 엄마 안 뜨거운데 이제?
맛있다. 음.
아, 이러니까 살이 찌.
이번 진짜 우리 조카들 방학 때 이걸 진짜 정말 많이 먹었어, 우리.
몇 봉지를 샀어요.
음,
처음에 한 봉지 샀다가 <clears throat> 너무 잘 먹어서 두 봉지를 샀어.
맞아. 음, 음.
그리고 또 샀어.
아니, 이게 우리 아빠도 맛있다고 하시더라고.
<laughs> 어머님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우리 엄마도 웬만한 거 맛있다고 안 하시는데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하시더라고. 음, 음, 맞아.
치킨 시키면 치즈볼 추가해가지고 오는데 훨씬 맛있고,
비싸잖아. 음, 얘가 더 맛있어. 음, 음.
뭐 저렴한 거는 뭐 말해 뭐해.
음.
되게 버터 향이 장난이 아니야.
저는
나 지금 한 개째 먹었는데 엄마랑 고모가 다 먹은다.
음,
와와와와 하고 먹었어.
귀여워.
맛있어?
응.
너무 맛있다.
참 이거를 저는 서울식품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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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서울식품 온라인몰이 있는데 거기서 샀는데 거기 뭐 여러 가지 쿠키 뭐 생지들도 팔고 저희 쿠키도 저희 몇 개나 사 먹었었거든요.
음. 쿠키도 맛있어. 음, 음, 음.
뭐 초코 쿠키 무슨 아몬드 쿠키 막 여러 가지 막 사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맞아. 음, 맞아.
그것도 커피랑 먹었었잖아요.
쿠키 진짜 맛있더라.
우리 지아기가 진짜 흡입하면서 먹어.
맞아. 음,
너무 맛있네요.
음. 아, 진짜 많이 먹었어, 이거를.
방학 때 동안 이것 때문에 진짜 살 많이 찌.
응, 응.
이거랑 그 쿠키 때문에 살 많이 쪘어.
내가 봤을 때, 거의 8알이 얘야. 주범이.
<laughs> 많이 먹었습니다.
얘 때문에 살쪘어.
근데 하기도 너무 편해. 얘는 해동할 필요가 없어요.
음,
얘는 냉동에 있던 애를 바로 튀기면 되니까 해동할 필요가 없으니까 너무 편한 거야.
그렇더라. 음, 음. 생지는 해동을 되게 오랜 시간 해야 되는데, 몇 시간 해야 되는데, 얘는 바로 튀겨도 되더라고.
음, 음, 음.
그게 편하더라, 진짜. 음, 음, 음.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우리 조카들이 정말 좋아해. 이거는,
음. 근데 쿠키 같은 거 너무 단 거는 또 어르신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참 어머님 좋아하시는 거 보고 어머님도 맛이 까다로우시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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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근데도 좋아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두 봉지 산 기억.
여기 게 다 맛있는 것 같아. 쿠키도 맛있고, 빵도 맛있고,
음.
아야, 나 이빨이 아파.
괜찮은 것 같아. 음, 아, 맛있어?
이빨이 다, 이빨.
야, 너 거 이렇게 할당량 가져갔냐?
음. 주야가, 아, 가연아, 이거 오빠 좀 하나 줘.
다람쥐냐?
오빠 좀 나오라 그래. 이거 먹으라 그래.
음.
진짜 맛있다.
엄청 맛있어? 아, 나는 요즘엔 우리 조카들 보면서 참 부러운 것 같아.
음.
진짜 온 세상의 사랑을 우리 조카들이 다 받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온 세상이 여기야.
아, 그치. 온 세상이 여기지.
음.
엄마,
사랑을 너무 많이 받으니까
엄마 목말라요.
엄마,
음.
귀여워.
나 이빨이 흔들려가지고 먹기 힘들어.
어, 이빨 흔들려서?
그런데도 다 먹었잖아요.
응.
그러니까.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먹는다.
엄마 물 갖다 줘.
귀여워.
엄마가 더 가깝잖아. 그럼 물가 싸주면 아빠의 그지.
아,
오빠는 쌀주는데 뭐.
귀여움을 그냥 아주 독차지하고 있어.
음,
정말, 너희처럼 이렇게 사랑받고 자란 애들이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같이 사는 친구들이 많지 않으니까 요즘은
음, 그치.
정말 요즘엔 좀 부럽다는 생각이 들어. 아니 저녁에 내가 아빠 엄마한테 치킨이나 시켜 먹을 거 아빠가 아니 이 밤에 뭘 시켜 먹냐고 그러더니 지아기가 와서 할아버지 치킨 먹고 싶다고 하니까 당장 1초 만에 내 방으로 뛰어오시더니 얘 치킨 먹고 싶다고 당장 시키라는 거야.
음. 음. <laughs> 그 밤에.
내가 진짜 너무 황당해가지고 <laughs> 야, 할아버지는 그냥 너희라면은 아주 엄청 이뻐하셔 정말.
아, 음, 맞아.
그러니까 지학이도 그거를 아니까 아니 지난번에 나랑 같이 그 있는 밤 12시 넘었나?
음.
간장게장을 홈쇼핑에서 하는 거야.
어.
근데 저걸 또 먹고 싶다는 거야 얘가. 그러더니 자기가 또 할아버지 방에 가겠다는 거야. 어.
할아버지가 그 버튼인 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당장 또 시키라고 또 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할아버지 주무신다.
<laughs> 아,
나 진짜 이런 걸 보면서도 아, 우리 조카도 아는 거지 이제. 어?
음,
누구한테 가야 <laughs> 바로바로 응답이 있을 거라는 게 아유 참 귀여워 정말.
귀엽다.
귀엽고 부럽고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빨리 돌아가셔서 이런 사랑을 못 받았는데 우리 조카들은 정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는 것 같아서 요즘은 좀 우리 조카들이 되게 부럽다?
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음. 나도 그래. 저도 뭐, 우리 세대가 이렇게까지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됐겠어.
정말. 그러니까. 맞아.
요즘 애들도 마찬가지. 근데 나도 가윤이 지아기 정도의 그런 사랑은 막 그 정도는 뭐 아니었던 것 같아.
음, 맞아. 요즘 진짜 같이 사는 집이 어디 있겠어.
그렇게.
우리처럼.
그치.
우리가 되게 특이하다고 하잖아.
음,
근데 정말 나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다고 했잖아.
음, 음, 음,
우리가 합칠 때 반대했고 막 이랬는데 너무 요즘에는 같이 살길 잘했다는 생각이 우선 첫째로 조카들한테 가장 좋다는 생각이 애들이 정서적으로 확실히 안정이 된다는 게 그냥 눈에 보이더라고.
음. 맞아, 맞아. 그치.
음, 맞아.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지, 풍요롭지.
음, 그게 너무 보여서
진짜, 어, 정말.
왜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